안녕하세요. 저희는 도시계획부동산학부 21학번 김용우, 이혜진, 유원우, 정유빈입니다. 저는 발표를 맡게 된 김용우입니다. 저희가 마니보조가 생각한 어플은 포인트 관리와 포인트 기부를 할 수 있는 어플로 포인트의 PO와 도네이션의 DO를 합친 포도라는 이름의 어플입니다. 목차는 크게 공감, 문제 정의하기, 아이디어 내기, 프로토타입으로 나뉘고 하위 목차로 각각의 활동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공감입니다. 스토리보드를 활용한 사용자 스토리로 인물의 불편한 점을 확인해 봅시다. 이 인물은 유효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포인트에 대해 자신이 보유한 포인트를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잘 모르고 자신의 포인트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방법을 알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포인트를 기부하는 방법을 알고 싶어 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경우입니다. 마트나 상점에서 물건이나 식품 등을 살 때 포인트 적립을 할 수 있으나 자신이 어떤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지 정확하게 모르고 어떤 계열사 포인트인지도 정확하게 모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에 대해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용자 스토리를 바탕으로 페르소나를 선정하였습니다. 저희 팀의 페르소나는 학생인 유기찬 씨로 슬라이드를 통해 유기찬 씨의 성격, 특징, 주요 목표, 요구사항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기찬 씨가 포인트를 잘 활용하지 못하는 이유, 기부 방법을 토대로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슬라이드를 통해 그 과정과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문제 정의하기입니다. 포인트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 5 Whys를 통해 낭비되는 포인트를 기부할 수 있도록 만들고 포인트들의 가치와 활용법에 대해 알 수 있게 하도록 하면 좋을 것 같다는 결론을 도출하였습니다. 사용자가 경험하는 포인트를 받았을 때의 반응과 해결 방안을 적용했을 때의 경험을 그래프로 나타낸 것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포인트 사용자들이 느끼는 문제점과 앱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을 나타내 보았습니다. 세 번째로 아이디어 내기입니다. 첫 번째 활동으로 브레인스토밍 기법을 활용하여 포인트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을지를 적어보았고 다음과 같은 결론들이 도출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아이디어 마인드맵을 활용하여 브레인스토밍에서 도출된 결론 중 몇 개의 아이디어를 선별하여 어플에 실제로 적용할 기능들을 마인드맵으로 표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로토타입입니다. 다음은 메뉴 구조도입니다. 처음에 어플을 설치하고 누르면 로그인 화면이 나오고 그 이후에 포인트 랭킹, 나의 포인트, 기부, 커뮤니티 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메뉴들을 누르면 하위의 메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뉴 구조도를 바탕으로 아래와 같이 화면 흐름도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PODO 어플의 어플리케이션 화면 모형입니다. 어플을 실행하면 로그인 화면이 나오고 여러 플랫폼을 통해 로그인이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사용자가 로그인하면 메인 화면으로 넘어가고 메인 화면에서는 랭킹, 커뮤니티, 기부하기, 나의 포인트 바로가기 등을 눌러 각각의 컨텐츠들을 활용할 수 있으며 관심을 끌 수 있는 포인트 활용 꿀팁과 사용자에게 어울리는 포인트 등을 통해 메인면을 구성하였습니다. 먼저 랭킹을 클릭하면 카테고리별 랭킹이 나옵니다. 사용자들이 별점과 사용 리뷰, 계열사 혜택 등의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신이 보유한 포인트들을 확인할 수 있으며 각 카테고리를 누르면 그에 해당하는 포인트들의 순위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커뮤니티를 클릭하면 포인트 이벤트, 포인트 칼럼과 뉴스, 사용자들이 남긴 팁, 포인트 보내기 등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포도에서 진행하는 이벤트와 기업에서 진행하는 이벤트를 각각 확인할 수 있고 칼럼과 뉴스는 제목을 클릭하면 그에 해당하는 내용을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팁에는 사용자들이 직접 어떤 식으로 활용하여 많은 혜택을 얻었는지 등을 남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소량의 포인트들을 얻을 수 있고 포인트를 보낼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 기부하기를 클릭하면 보유 포인트들을 확인할 수 있으며 포인트들을 기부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들을 모아 기부할 수 있도록 포도의 공동 기부카드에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도록 하여 편리하게 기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마트에서 자신이 포인트를 모을 생각이 없는 경우에도 이미지의 포인트 카드를 누르면 포도 공동 기부카드 바코드가 나와 포인트 기부가 가능합니다. 또한 기부자 랭킹을 확인할 수 있으며 기부자의 랭킹의 순위가 높으면 기부증, 봉사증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의 포인트 바로가기를 누르면 내가 보유한 포인트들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유한 포인트 점수가 나와 있고 다음 달 만료 포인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링크에는 바코드가 나와 있으며 사용할 만한 포인트 상품들의 정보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많이 보죠 였습니다. 감사합니다.